기습적인 추위에 깜짝 놀라셨죠? 볼이 시리도록 차가운 공기에 다시 한겨울로 돌아간 것만 같은데요. 이번 한파는 주말까지 이어지니까요. 외출하실 때 방한용품 챙겨 나오셔야겠습니다. 한편 동해안은 토요일까지 너울이 예보돼 있습니다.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들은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먼저 고조 정보입니다. 대조기가 마무리된 토요일, 인천의 고고조는 팔백십 센티미터로 나타나겠습니다. 이는 하루 전보다 십 센티미터 낮아진 것으로 해수면이 점차 하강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수온이 높은 곳은 제주에서 십칠 도까지 오르겠고요. 황해와 동해는 십 도 내외를 보이겠습니다. 다만 황해 앞바다에서는 낮은 곳이 삼 점 팔 도까지 떨어지는데요. 저수온 피해가 없도록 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 파도는 대부분 해역에서 이 미터 안팎으로 높게 일겠습니다. 해상활동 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. 이어서 조류 정보입니다. 병풍도 북방의 최강유속은 일 점 구 노트로 다른 정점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느리게 흐르겠고요. 발생 시간은 십삼 시 삼십 분경이 되겠습니다. 끝으로 항만해양지수 살펴보겠습니다. 전북에 위치한 군산항인데요. 외해는 바람이 다소 강해서 경계를 보이겠고요. 항구와 가까워질수록 안정을 찾지만 작업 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정보였습니다.